자, 일 차 부등식을 먼저 좀 풀까? 자, 해보자. 자, x, 육. 자, 자, 분배합니다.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육. 어때요? 잘했습니까? 오케이, 좋네요. 자, 이제 마이너스 이엑스를 일로 옮길게요. 마이너스 이엑스를 일로 이렇게 옮기면 뭐가 돼요? 네, 그렇죠. 플러스로 바뀌죠. 그죠? 뭐 하여튼 이런 상황. 자, 그럼 우리가 삼 엑스는 작거나 같기를 십이 이렇게 되고 x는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네요. 괜찮습니까? 자, 이거를 만족하는 모든 자연수의 합을 구하라. 자, 일, 자연수만 선생님 쓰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이렇게, 예, 사보다 작거나 같다. 그죠? 괜찮습니까? 그래서 이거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요. 일, 이, 삼, 사 더하면 오 더하기 오. 네, 정답은 삼 번이네요.